안녕하세요, 무드입니다. 이제는 미룰 수 없는 겨울 다꾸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일상템들 뭐가 있냐면 제가 패딩을 하나 사가지고 태그를 하나 받았고, 이거는 뚜주에서 사 먹은 거 이게 있고, 또 사진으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젤리크루 영상을 찍었었잖아요. 그때 받은 텀블러인데 너무 귀엽게 잘 꾸며져가지고 사진을 찍어놨어요. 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다꾸를 많이 못 찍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. 그리고 제가 동감도 봤는데 이것도 붙여줄 거예요. 이거는 모양대로 오려줄까? 노트북 살릴걸. 스티커니까 어차피 괜찮겠지. 이거 되게 보기 전에 재미없다는 얘기를 <laughs> 많이 듣고 갔거든요. 누구 연기가 좀 별로였다느니 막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. 근데 확실히 리메이크된 영화는 재밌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저 이거 혼자 봤던가? 아, 고등학생들이랑 봤어요. 이날이 수능 전날이어가지고 학생들이 많더라고요. 여자 고등학생들 6명인가 5명이랑 저랑 <laughs> 해가지고 봤는데 그 친구들은 서브 남주 나올 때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 사람이 어디 다른 드라마나 어디서 멋있는 역할을 했었나? 안면은 있는데 잘 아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. 뽀짝뽀짝 귀엽게 여기 같이 붙여주면 되겠다. 이거는 이 샐러드니까 여기 같이 붙이고 두꺼워서 이렇게 벗겨줄게요. 근데 붙이고 나면은 이런 빈자리가 애매해서 여기를 아예 이걸로 채워도 될 것 같아요. 채우고 시작! 이러면 여기가 또 애매한데? 아, 이거를 여기 붙일까? 이것도 괜찮을 것 같죠? 아니면 여기로 다 옮겨버려? 어? 여기서 색깔이 괜찮은데요? 그러면 옮겨줘야겠다. 그리고 얘는 여기. 여기 밑에 마테를 깔아볼까요? 요렇게 깔아볼까? 이거는 비바비바 마테입니다. 이건 제가 산 건 아니고 덤으로 받은 거예요. 노트북이 너덜너덜. 여기에 15 날짜가 적혀있지만 14일 다꾸를 할 차례거든요. 날짜를 켜보겠습니다. 1이 많이 들어가니까 14만. 이걸로 써볼까? 프로마우팅. 이렇게 붙이고 이제 겨울을 넣어야죠. 겨울을 히치하이커에서 딱히 겨울 같지가 않네. 해피엔딩 이거 오래 볼까? 이것도 괜찮고.
여기에 사각 긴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이것도 어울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니면 뒤로 넘기면 되니까. 너무 크네? 헉, 이것도 귀엽다. 우연히 발견한 오리 안에 컵. 아니, 컵 안에 오리. 두 개도 잘 어울리네. 하지만 이거는 뒤에 다꾸로 넘겨줘야 될 것 같고. 너무 귀엽다. 얘를 여기 붙여야겠다. 여기 붙이고. 아, 이거 12월 마지막 날 다꾸에 이거 써주면 좋았을걸. 해피엔딩. 2022년을 행복하게 엔딩했다. 이거 뭐 해피엔딩이라고 적힌 게 저 히치하이커에 많더라고요. 주제였어가지고. 귀엽다. 이 숫자 폰트랑도 잘 어울리죠. 행복해. 이걸 이렇게 붙여야겠다. 여기다 붙일까? 해피엔딩은 여기다가 붙이고. 귀엽다. 이거 뽑다가 오류가 나가지고 원래도 좀 번지게 나오는데 더 마음에 안 들게 뽑혔거든요. 얘는 쓰면 안 되겠다. 그리고 지난 다꾸에서 넘어오는데 혹시 기억하는 분이 있을까요? 여기에 같이 쓰려다가 자리가 없어가지고 넘어왔거든. 얘를 여기 붙여줘야겠다. 귀여워. 겨울을 넣는다고 해놓고 지금 딱히 겨울이 아니죠? 여기에 요 스티커들을 한번 써볼게요. 세컨드 플래닛이라고 제가 이번에 서포터즈를 하게 됐거든요. 이거 좋겠다. 영화를 보고 있어. 방향이 아쉽다. 반전해서 뽑을 걸 그랬어. 이쯤에 영화를 많이 봤거든요. 이걸 붙이는데 밑에 또 마테를 깔면 좋겠는데 이거 자꾸 손이 가네. 너무 위로 올렸다. 이쯤에 열흘 동안 영화를 6편을 봤던가? 자주 봤죠? 그래서 영화 다꾸를 해보려고 했는데 영화 다꾸는 항상 인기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보기. 여기 쿠키도 하나 넣어주면 좋겠죠? 아주 잘 어울려. 겨울. 이제서야 넣어보는 겨울. 이렇게 하고 키워드를 써볼까요? 이거를 써야겠다. 동감. 여기도 한글이 많네 이번에. 동감 2022라고 써줄까? 리메이크라는 거를 말하기 위해서. 숫자를 너무 못 썼네요. 이거는 연보라색? 이렇게 하고 이날 그거를 했네. iOS 업데이트. 알스로 같은 걸 한번 써줄까요?
파란색으로 할지 빨간색으로 할지 이걸로 할까? 아, 16으로 하기에는 여기도 겹치네. 파란색이 나으렸으려나? 이렇게 하고 요일도 써주고 싶거든요. 조그만한 게 이거밖에 없어요. 되게 아껴 쓰고 있는 건데. 은도러블. 뭔데? 이게 다 될지 모르겠어요. 뭐 잘하지 않을까? 되네. 짱 귀엽다. 이렇게 하고 일기를 써볼게요. 여기 조그만 스티커를 하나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날짜 넘어가는 곳에 이렇게 붙이고 마저 일기를 쓸게요. 이렇게 일기는 다 써봤는데 여기가 좀 허전해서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겠어요. 그림이 아니고 반짝이. 잘 보이지도 않네. 주황색으로. 이렇게 첫 번째 겨울 다꾸를 완성했습니다. 다음 다꾸는 이걸 써줄 수 있을까요? 되게 크네. <laughs> 그리고 요거 올빼미를 봤죠? 올빼미 시사회 티켓이 있어가지고 봤는데 와, 진짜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개봉일날 한 번 더 봤습니다. 그래서 2차를 찍었어요. 약간 스포가 될 수도 있지만 누가 죽는 장면이 되게 인상 깊거든요. 약간 충격적이면서 연출이 쩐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갖고 그거 보러 한 번 더 갔습니다. 이거는 수능 날이어가지고 이거 네이버에서 캡처를 한 겁니다. 이렇게 볼까? 뭔가 따스해 보이네. 진짜 이 영화나 요즘 슈룹 이런 걸 봐도 왕위에 아무리 오른다고 해도 위협하는 세력이 너무 많잖아요. 언제 목숨이 달아날지 몰라. 그런 게 너무 무서워. 너무 안 어울린다, 그쵸? 그리고 뭐가 있냐면 얘를 붙여줄까? 제가 좋아하는 가수의 새로운 프로필 사진이 떴어요. 요거 두 개를 뽑았는데 이거는 코닥으로 뽑은 거예요. 진한 거는 코닥으로 뽑고 밝은 건 캐논으로 뽑고 있어요. 근데 신기한 거는 저의 최애랑 요 배우랑 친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올빼미 VIP 시사회에 이 친구가 보러 갔더라고요. 어떻게 아는 사이니? 이렇게 하는 것도 안 어울리네? 이걸 할 걸 그랬다, 배경을. 배경 다시 <laughs> 붙여줄까? 이거는 너무 크니까 이거 좀 더 어두운 부분은 좀 잘라줄게요. 이러면 여기랑 또 비슷한가? 앞이랑? 그래도 붙여야지. 겨울 남자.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구만.
이렇게 붙여줘야겠다. 아니면 이렇게? 올빼미는 여기다 붙여줘야지. 그리고 이 친구 두 명을 여기 나란히 붙여주고 싶어요. 핑크 산타. 아, 이건 좀 이렇게 붙일까? 밑으로? 진짜 귀엽다. 키워드를 써볼게요. 수능. 수능날. 아, 그리고 이날 또 뭘 샀네? 연한 노란색이었으면 좋겠지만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볼게요. 너무 크네. 이걸로 컬리를 써볼게요. 이따가 길이 조정은 글자를 쓰고 할 거긴 한데 일단 구멍은 뚫어놓고 여기다가 써보겠습니다. 파란색으로 끝까지 꽉 찼어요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여주면 되지. 여기 요리하는 스티커가 있는데 머리가 잘리네. 요거를 할까? 케이크? 먹는 거. 먹는 걸 이렇게 붙여야겠다. 키워드를 마저 써볼게요. 저의 입사 기념일이 있었습니다. 제가 꽤 오래 일했기 때문에 좀 있으면 두 자릿수가 돼요. 대박이죠. 이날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 제 친구랑 다른 회사에 각자 들어갔는데 똑같은 날에 출근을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서로 항상 이날 되면 축하를 해요. 3일치를 쓰면 또 다른 영화를 봤는데 그거를 또 포스터를 붙이긴 그렇고 이날 그래서 도미노 피자를 시켜가지고 자축을 했네요. 아, 그거는 영어로 써줄까? 일단 이거를 색칠을 해볼게요. 빨간색이 좋겠어. 이번 다꾸들에는 인물 사진이 많네요. 보통 제가 사람 사진은 잘 안 넣는데 <laughs> 사람 등장. 여기는 빨간색 마테를 써볼게요. 여기다 붙여야겠다. 뭔가 애매해서 여기다 붙여주고 이것도 써줄까? 여기는 날짜를 다 써줘도 될 것 같아요. 11월을 다 쓰겠습니다. 핑크 물독샵 이걸로 될까? 1, 1, 1, 7. 거의 다 쓰겠다.
1, 7. 이건 다 분홍색이 돼버렸네. 얘를 너무 많이 써서 안 되겠어요. 다시 뺏어야겠어. 그러면 열도 붙여줄게요. 프라이데이 트리. 겨울엔 트리지. 여기에 난로. 이렇게 하고 스티커들을 좀 더 써볼게요. 이거는 유어 페이지. 입사 기념일을 축하하는 가랜드. 여기는 공간이 애매해서 뭘 하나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산타, 이거 루돌프. 어? <laughs> 배경이 뜯어졌어. 놀래라. 손등에 뭘 얹고 싶다. 트리 옆엔 선물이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일기를 쓸게요. 일기를 다 썼습니다. 허전한 부분에 또 그림을 그리고 마무리를 할게요. 노란색이 하고 싶은데 노란색은 잘 안 보이네. 연두색. 헐, 괜히 <laughs> 점을 찍어가지고 별로 받고. 이렇게 오늘 두 가지의 겨울 다꾸를 해봤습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마지막 다꾸를 한번 해볼게요. 요즘 속지가 모자라서 여기다가 해볼 거고요. 앞에서 넘어온 이 영화 한산 감독판이 나와가지고 보러 갔었어요. 진짜 재밌더라고요. 한 번 더 봐도 재밌어요. 그리고 여기 또 뭐 붙일 게 없어가지고 이것도 예전에 넘어온 연어인데 이때도 연어를 또 먹었더라고요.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해. 그리고 이 카타르 월드컵이 개막한 날이 있었어요. 이때는 제가 이렇게 축구를 챙겨볼 줄 몰라가지고 감흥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 축구 스티커를 사놨어야 되는데. 그래서 이거 네이버 캡처해놨던 거 이거를 뽑았어요. 여러 명의 선수들이 나와가지고 막 공 튀기고 하는 그런 움짤이었는데 이 친구를 선택했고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찍은 건 아니고 인터넷에서 이 사진을 받았어요. 제 핸드폰 배경인데 너무 귀엽잖아요. 눈사람이 곰돌이에요. 그리고 옆에 여기 강아지 같은 것도 있어요. 강아지 눈, 강아지 눈사람, 강아지 눈, 눈강아지? 눈 모르겠네. 이건 요렇게 요렇게 붙여볼게요. 아, 이거 코닥이다. 어두운 이미지라서 에너지 아낄 겸 코닥으로 뽑았어요.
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16강 경기가 끝났겠군요. 경기를 다 챙겨볼 줄 몰랐어요. 초반에는 10시 경기였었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코닥인가? 평일에 12시에 끝나니까 그 다음날 좀 피곤하더라고요. 그치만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때는 3일치만 쓸 건데 일단 월드컵 개막을 써볼까요? 그리고 이거 한산이라고 한번 써볼게요. 한산은 노란색으로 할까? 한산. 그리고 제가 스포티파이 가입을 했거든요. 흰색으로 해볼까? 근데 모자라겠다. 되겠다. 가까스로 될 것 같아요. 흰색으로 하고 싶거든요. 요 카타르 월드컵 이것도 적어줄래요. 광렬하게 빨간색으로. 이거는 걸쳐서 붙여야겠다. 요렇게 할까? 그건 좀 그런가? 애매하네? 이러면 잘리잖아. 여기다가 붙여. 이걸 요렇게 해봐야겠다. 이거를 카타르는 잠시 떼고 월드컵에 요거 축구공을 O로 써먹는 거죠. 월드컵. 카타르는 여기 밑에 이렇게 적어볼게요. 거꾸로 Q 카타르 월드컵. 굳이 종이를 뺄 필요가 없었다. <laughs> 날짜를 붙여볼게요. 이것은 맥스제로 스파이시. 잘 안 보인다 너무. 10. 색깔 너무 예쁘다. 하늘색과 분홍색. 뭔가 21년 월드컵 개막 같나? 그렇지 않겠지. 요일 더 써줄게요. 지금 글자가 너무 많아서 작은 걸로 써줘야겠어요. 비슷한 색으로 맞춰야겠다, 날짜랑. 이렇게 했는데도 허전해서 한글로 또 써줘야겠어요. 버티바이.
이게 보일까? 그럼 이제 겨울 스티커를 좀 써볼까요? 이제서야 자리를 찾을 수 없다. 이것도 안 되고 핑크볼도. 응, 귀여워. 다들 서 있어서 좀 앉아있는 거를 하고 싶은데 얼음. 얼음 속에 갇혀버린. <laughs> 이건 아니겠지. 지금 목에 목도리를 하고 있긴 한데 이걸 하나 채워주고 트리가 있었으면 좋겠다. 아직 저 있는 데는 눈이 안 왔는데 위에는 벌써 눈이 온 것 같더라고요. 이거를 써볼까? 연인연인 스튜디오 반짝이 마테입니다. 여기다가 붙일까? 위에다가 붙일까? 이건 뭔가 밑에 깔아줘야 될 것 같은데 스티커를 들기는 귀찮고 이렇게만 일기를 써볼게요. 이렇게 세 번째 다꾸까지 해봤습니다. 요즘 왜 이렇게 다꾸가 잘 안되는 기분이죠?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